대전 평생교육진흥원은 시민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문화역사 강연 등을 진행해 호응이 높은데요. 그런데 최근 북토크 강좌 세 개가 취소된 것과 관련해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. 대전시가 평생교육진흥원에 직간접적으로 압력을 가해 취소하게 됐다는 건데 일각에서는 과거 문화검열의 부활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. 김태욱 기자입니다.
항의 서한을 든 대전 작가회의와 대전 민예총 등 지역 문화예술계 관계자들이 대전시 문화관광국을 찾았습니다. 대전시가 대전평생교육진흥원에 직간접적으로 압력을 가해 지난달 이십칠일 기후미식과 파이로, 힐빌리의 노래 등 문화예술행사 북토크 세 개 강좌를 취소하게 한 데 항의하기 위해서입니다. 좌파 성향의 내용과 강연자가 진행하는 북토크가 시민 예산으로 진행돼서야 되겠냐는 민원이 접수됐다는 게 취소 통보 이유였습니다. 이에 대해 대전시와 진흥원 입장은 엇갈리고 있습니다. 대전평생교육진흥원은 대전시 교육도서관과에서 불러 북토크 편향성 민원 관련 대책을 논의했고 직후 해당 세 개 북토크 강좌를 취소 통보했다고 밝혔는데 이에 대해 대전시 관계자는 민원이 접수돼 검토해보라 말했을 뿐 취소를 지시한 적은 없다는 입장입니다.
북토크 관련해서 그런 뭐 이제 편향적인 얘기가 있으니까 저 입장에서 그거 한번 살펴봐라 이 정도 얘기하고 말았어요.
파이로의 저자 박현주 작가는 책 내용을 따져보지도 않고 좌파 도서로 낙인 찍었다면 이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.
원전의 위험성에 대해 위험성과 그리고 전기 사용의 이 과다함에 대해서 어떤 경고를 준 책인데, 여기에 대해서 좌파 도서 뭐 이런 걸로 낙인 찍혔다는 것은 상당히 어이없는 일이에요.
지역 문화예술계는 대전시 문화관광국장이 사과했지만 이번 사태는 과거 유신시대 문화검열이 부활한 것과 다름없다며 심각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.
공정하게 대전시에서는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 어떤 뭐 좌파 성향의 책은 다루면 안 되고 우파 성향의 책은 다뤄도 되고 이런 식의 이념으로 이 편가르기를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.
또 때 아닌 이념잣대로 시민들의 문화 향유권을 뺏는 일이 다시는 일어나선 안 된다며 한 목소리로 지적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태욱입니다.